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트 분석 투자가 왜 필연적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구체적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어, 최근에 그 몇 명의 프로들이 모인 뭐 방송인지는 모르겠는데 자기들끼리는 프로라고 해요. 그런데 들어보면 아마추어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거기서 차트 분석하는 분이 아마 시월 이일 정도로 생각이 돼요. 어, 일본인 그 부자아빠 가난아빠 책 쓰신 분하고 거의 비슷한 시기인 것 같아요. 이 지수대가 무너지면 대세 하락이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분이 주로 그 프로들이 모인 집단에서 차트 분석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런 얘기는 언제 해야 되나요? 일월에 해야 되죠. 원래 일월. 그때는 또 이런 분들이 매수, 매수 의견을 내요. 또 지난 유월에도 매도 의견을 냈어요. 또 이번 구월에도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그 이거 뭐 대세 하락이다. 지금 이십 한 오 퍼센트 하락한 다음에 대세 하락이라는 그 주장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이분뿐만이 아니고 뭐 국내에서 대부분 뭐 전문가로 활동하시는 분들은 뭐 FOR YOU 환율연구소가 느끼기에는 대부분 차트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심지어는 경제학 교수까지도 차트를 가지고 나와 가지고 논리적으로 설, 전혀 설득력이 없는 얘기를 하는 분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몇 차례 얘기를 했는데 일일 평균 수출 실적을 가지고 주가 상승 신호라고, 음, 완전히 근거도 없거든요. 그런 얘기들은 뭐 그 이론적으로도 맞지도 않고요. 기업은 뭐 장기적으로는 영업이익을 내지 못하면 부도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뭐 A 교수 등은 그 영업이익이 전혀 수반되지 않은 무늬만 성장주, 메타버스라든지 아니면 nft 관련 주식이라든지 다 그런 것들을 오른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뭐 그런 부류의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제 뭐 고점에서는 대부분 추가적인 상승 신호로 해석을 하죠. 차트 자체가 그러니까 차트는 과거 추세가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라는 가정하에 그 의미가 있거든요. 그런데 주가는 그렇게 결정되지 않는다는 거죠.
과거의 주가 상승 그 배경으로 작용한 요인도, 예를 들면 물가가 적당하게 오르면, 즉 이, 삼 퍼센트 오르면 주식시장이 호재지만은 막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오르면 악재거든요. 그러니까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전, 그러니까 삼, 사 퍼센트 오를 때 호재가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물가가 오를 때도 계속해서 호재인 것처럼 해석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패한다는 거죠, 이게. 그리고 성장률도 마찬가지죠. 이천이십이 년 초에, 그러니까 지난해 십이월에 엄청 성장률이 높았거든요. 팔 퍼센트대. 그러니까 지난해 사 분기가 팔 퍼센트대 성장이에요. 그런데 이제 원래 일 분기에 성장률이 나빠질 거라는 걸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분들은. 그러니까 지난해 사 분기에 뭐 주가 상승 추세가 이어졌으니 원래 일 분기에 조금 조정을 받으니까 지금이 기회다 라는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때 매수를 한 사람이 제일 피해가 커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이나 구월 말 기준으로 보면 대부분 주식들이 뭐 흔히들 지난해 주가 상승을 주도한 뭐 기술주 있잖아요. 테슬라, 엔비디아 대부분 사십, 오십 퍼센트 빠져버렸단 말이죠. 또 국내에서 지난해 그 공개한 공모주들 대부분 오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빠져버렸단 말이죠. 근데 이분들이 다들 추천한 주식이에요. 그것들이, 즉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이 추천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왜 상승하는지 하락하는지에 대한 주가 결정 원리는 모르고 오로지 차트를 보고 추가적으로 오를 거다 내릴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한다는 거죠. 뭐 또 원래 유월이나 시월 초 같은 경우에는 시월 뭐 이일까지 뭐 인버스 투자 견해를 제시하죠. FOR YOU 환율연구소 방송 댓글에도 한 두 분이 뭐 그런 얘기를 한 것을 제가 봤거든요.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된다. 오늘 당장 매도하라 라는 그 댓글도 있었어요. 그런 분들이 대부분 이제 차트 분석하는 거야. 그러니까 차트가 유월 말 저점을 깨고 내려오니까 지금은 이제 큰일 났다. 이제 대세 상승이다. 뭐 일본의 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 저자도 그 얘기를 했죠. 근데 사실은 뭐 그 다음 날부터 올라 버리잖아요. 왜냐하면 주가는 그 차트에 의해서 결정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가장 이제 차트 분석하는 사람들의 취약점이 뭐냐 하면요, 그 기본적 분석이 안 돼요. 즉 주가가 왜 오르고, 즉 자산이 왜 상승하고 하락하는 이유를 몰라요. 뭐 가장 대표적인 차트를 보고 거래하는 자산이 가상자산이죠. 비트코인, 비트코인 등이죠.
근데 이것을 지난해 오천만 원 이상에서 일억 원, 심지어는 오억 원 간다는 사람이 많았거든요. 뭐 캐시우드를 비롯해서 국내에서 그런 사람 많았어요. 또 유명 방송 채널에서 나와가지고 공개적으로 막 일억 원 이상까지 간다고 하면서 내기를 할래 라는 얘기까지 한 뭐 차트 분석하는 사람도 있었죠. 그런데 이분들의 근거도 말이 안 돼요. 뭐 가상자산을 가지고 얘기하면 기존 화폐는 수량이 많는데 비트코인은 발행량이 제한됐다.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화폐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기존 화폐 수량이 많다 적다는 그 다음에 검토사항인데 화폐가 될 수 없는 것을 마치 화폐가 될 수 있는 것으로 가정을 하고 기존 화폐와 비교해 가지고 기존 화폐는 수량이 많는데 비트코인은 발행량이 제한됐으니까 이거는 기존 화폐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다. 이런 논리라는 거죠. 이거는 분석이 아니고 그냥 깨 맞추려고 한다는, 지금 비트코인이 오르고 있으니 그거 다 깨 맞추려고 하는데 뭐 비슷한 논리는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영 응토당토 않는 논리를 가지고 온다. 그러면서 또 비트코인은 물가 상승 헤지 수단이래요. 화폐가 될 수 있을 때, 또 실질 자산으로 가치가 있을 때, 그럴 때 헤지 수단이라는 주장이 설득력이 있는데, 그냥 그런 근본적인 그 분석 능력 없고 그냥 지금 비트코인이 가격이 오르고 있으니까 물가 상승 헤지 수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거가 전혀 없다. 즉 분석 능력이 뭐 절대적으로 취약하다는 거죠. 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어떻게 비트코인이 기존 화폐를 대체할 수 있나요? 왜냐하면 화폐가 갖춰야 될 조건 어느 것도 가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기존 화폐를 대체할 것이라고 주장하면 그 어불성설이죠. 뭐 이뿐이 아니에요. 이거는 가상자산 얘기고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영국의 조세감면 정책을 악재라고 주장했어요. 그리고 영국 파운드와 같이 급락 근거로 제시했다는 거죠. 그것도 공영방송이나 그 다음에 구독자가 백만 명, 이백만 명 가까이 되는 그런 방송 채널에서 그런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전혀 설득력이 없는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 분석 능력 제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앞에서도 얘기했는데 무늬만 성장주를 차트를 보고 추천을 하는 거예요. 주가가 기업의 실적에 수렴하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업 실적이 수반되지 않는 무늬만 성장주를 추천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 결정 원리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다. 차트 분석하는 사람들의 구십오 퍼센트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분들은 거의 뭐 차트만 보고 매수 또는 매도 의견 제시해요. 어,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증권 전문가들의 약 한 구십 퍼센트 그런 것 같아요. 뭐 대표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는 미국 증시 망한다. 뭐 심지어는 교수까지, 금융 관련 교수까지 나와가지고 양털 깎기다. 근데 일 년 후에는 또 매수를 해야 된대요. 주가는 많이 올랐는데 주가가 낮을 때는 양털 깎기 시작된 거고, 그리고 그분은 또 비트코인이 엄청 매력적인 거로 얘기하고 엔에프티도 엄청 매력적이래요. 그 주가 결정 원리, 자산가격 결정 원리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다. 그 다음에 원래 삼월에도 조정 조금 받으니까 지금이야말로 투자할 때다 했고, 또 반대로 유월하고 구월에는 기술적 반등이 필요한 시점에 이거 대세 하락이다 라고 하면서 매도 의견을 제시했죠. 그러면서 조금 오르니까 또 뭐라고 얘기하나 하면 이 주일도 안 돼가고 매수 의견을 내요. 그러니까 가격 낮을 때 팔라라고 의견 제시하고, 가격이 오르니까 매수 의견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해보고 팔고 더 비싸게 매수하라고 의견을 제시하는 게 차트 분석하는 사람이다. 어, 심지어는 그 중에는 금융 뭐 학 교수분도 있는 것 같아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일본의 뭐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저자 그 기요사키, 뭐 이분은 지난해 앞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만은 맨날 거꾸로 얘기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오천만 원 이상에서 뭐 오억 간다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삼천만 원 이하로 떨어지 나는 관심 없다 하고, 그 다음에 주식 최근에 어? 하늘이 무너져도 뭐 너무 놀라지 말라 이런 얘기하고, 그런 분들이 뭐 그 차트 분석을 하는 대표적인 사람들이죠. 근데 그분들은 한 예고, 실제로는 주식시장 참여자, 특히 전문가로 활동하는 분들의 구십오 퍼센트는 차트를 보고 뭐 매수 또는 매도 의견을 내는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본인들도 깨졌고 그 얘기를 믿고 투자한 뭐 구독자들도 다 희생됐죠. 역사적으로도 그래요. 이게 지난해와 올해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과거 수십 년 역사를 보더라도 이 차트 분석을 해가지고 투자한 사람치고 성공한 사람은 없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그 차트만 보면 지난해 그 무늬만 성장주 다 투자했단 말이죠. 근데 그 무늬만 성장주들이 어떻게 됐나요? 이천일 년에는 구십오 퍼센트는 부도났어요. 무늬만 성장주들은.
흔히 닷컴이라고 하는 주식들 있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 내지 이천이십이 년 이 년에는 다 오십 퍼센트씩 빠졌어요. 고점 대비. 심지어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추락한 주식 많아요. 다 이분들 차트 전문가들이 추천한 주식이에요. 지금도 그와 비슷한 뭐 차트를 가지고 뭐 매수 매도 의견을 뭐 제시하는 사람이 많죠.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시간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패가망신하지 않으려면 그것이 뭐 구독자 이백만 명에 있는 프로들이라고 하는 사람이 얘기하듯 뭐 사실은 아마추어 중에서도 아마추어인데 뭐 백만 명이 구독자인 그런 뭐 유명 방송 채널에서 뭐 주장을 하던 차트를 가지고 나와 가지고 투자하라거나 뭐 매매 또는 매도 의견 낸다면 어 불신해도 장기적으로는 크게 후회하지 않는다. 어 전혀 후회하지 않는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